이게 맞나? 오늘은 그래요.
United Airlines flight U A ninety.
내 거다. Oh my god.
Those passengers recently arrived off United Airlines flight U A ninety-six service from San Francisco.
야.
Your luggage has been made available for your collection from carousel number one.
이야. 이야.
For passengers awaiting the collection of bulky, oversized and fragile items.
너무 걱정돼. 하나가 안 나와요.
브리스번 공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Griffiths. Where is... Oh, hi. Nice to meet you.
Good. How many am I taking? Who's this character? Ah, Is he coming with us too?
Um, yeah.
Oh no. 아, 진짜요?
갈매기들이.
근데 뭔 소리야?
멘붕.
Team up and, and like tag.
들고 오는 걸. 일단 신발 벗을까 여기서?
지금 집을 보러 왔고, 첫 번째 곳은 좋았는데 진짜 완전 그냥 기숙사 같은 방이었고 아무것도 없고 진짜 가- 기숙사 같은 방이었어. 근데 완전 방이 separate되고 룸메이트가 pharmacist였어. 세 번째 집을 보러 가는 중. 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다들 지쳤어. 두 번째 집은 좀 내가 없고 friendly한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좀 뭐랄까 좀 그냥 진짜 housemate가 될 것 같아서 저렴하긴 한데 안 하는 거야. 너무 피곤해가지고 말도 못하겠어. I'll let you know about the result. Bye. Yep.
Are you a member with us?
Pardon?
Are you a member?
No.
No? That one is ten.
음흠.
이 형이 이 형이 이걸 안 먹을 순 없다 이러면서.
어차피 살 거였어. 응.
모든 걸 다 버리고 온 이게 너무 슬픈겨. 당장 내 친구들, 내 좋아하는 직업 다 버리고 온 게 이게 맞나? 두 번째 날.
소이밀크 엄청 많아서 이걸 바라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플랫 화이트에 우유를 우유.
일단 나왔습니다. 은행 업무 보려고 하고 오늘은 그래요. 그렇게 행복하진 않아요. 할 일이 너무, 할 일도 많고, 그리고 왜냐면 일단 집을 못 구했고, 하, 그래요. 저는 카드랑 은행을 하루에 만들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다 그러던데 오후에 가면 없대요. 아침에 열자마자 가도 사람들이 줄 서 있다고 하던데. 그래서 오늘 안 될 수도 있어. 뭐 어떡해. 내가, 내가 늦게 준비했는데. 오늘 안 되면 내일 가면 되니까. 이따 봐요. 너무 뜨거운데 오늘?
어, 진짜 뜨거.
오늘 날씨 진짜 개뜨.
이거는 이건
<laughs> 아니 압축 풀면 니네가 힘들어. 짐 옮길 때.
아니
All stations.
그냥 들고 있는 사람들.
뭐야, 안 찍고 있었네.
카메라 든 사람 됐어? 잘 나오네. 다른 사람이 있어 여기 안에.
내놔라. 에휴.
왜? 내가 찍어줄게. 내가 찍어줄게.
믿을 수가 있어야지, 너의 구도를. 우리 구독자들이 얼마나 싫어하는 줄 알아? 한 명도 없어.
채널 만들지도 않아.
뭐, 이름 뭘로 할까?
Hyemingway 어때? 너무 좋은데?
해밍?
Hyemingway.
안, 저기요.
아니 그 추, 구독자 아니 구독자 이름 나 너무 잘 찍고 있어 지금.
수평선은 맞춰주셔야죠.
Korean이다.
그러게.
킨푸드도 있어.
한 번인지 어딨어?
누가 파는 거지? 안 찍혔네. 거래처가 누구지? 스킨푸드. 세 시 되니까 현재 시간. 카페가 다 문을 닫았어. 우울한 상태입니다. 집을 못 구했어. 공원에 가서 앉아서 요거트 먹기가 지금 이제 앞으로 일정. Bye. 집 좋아. 집.